감리회 중부연회 웨슬리 사회 네트워크가 환경사랑 전진대회를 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폐현수막으로 제작한 에코백을 나눠주고 소래습지 생태공원을 걸으며 보금전도와 환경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웨슬리 사회 네트워크는 체계적인 사회봉사와 선교를 위해 세워진 조직으로 코로나 백신 접종 동료 캠페인, 환경사랑 걷기 대회 등을 개최하며 교회 연합을 통한 사회봉사 역량 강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영성 중에 가장 높은 경지에 도달하게 되면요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서 한 단계 더 넓혀져서 자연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 창조세계와 피조물까지 사랑하는 단계로 발전됩니다. shines in all that's fair in the rustling grass i hear him